드럼 사운드를 한번 넣어볼게요. 우선 소스는 여기서 고르면 되는데 이런 분위기에 무엇이 어울릴까 한다면 어쨌든 일렉트로닉 소스니까 뭐 어쿠스틱 음악이나 그런 것들보다는 어쨌든 일렉트로닉 댄스 계열에 있는 사운드들이 좋을 때 그거마다 다 색깔이 있거든요. 네, 이렇게 들어보면서 오늘 한번 찍어 놓을까요? 네, 이렇게 하면서 어울릴 만한 소리 찾으면 좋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장르를 조금 더 알고 있다면 일렉트로닉 뮤직에 그러면 조금 더 예상할 수 있을 테니까 좀 접근하기가 더 쉬워질 겁니다. 네, drum and bass, 뭐 dubstep, 뭐 electro, 네, glitch. 저는 그 중에 킥은 요 테크노 쪽 괜찮을 것 같고, 아니면 스텝, 요거, 네, 요걸로 한번 시작해 볼게요. 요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여기다가 이제 소스를 조금씩 섞어보는 걸로 네, 해보죠. 자, 킥을 우선 clap이 저는 마음에 들거든요. 스냅도 좋고요. 그래서 조금 처음엔 분위기 그런 느낌으로 시작할 수 있게 스냅으로 가보죠. 그래서 처음엔 이렇게 가다가 킥이 들어오면서 가는 걸로.